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상면 교평리에 있는 넓은 토지를 소개, 넓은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토지 면적 구백십일 평이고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 이 차선 도로 바로 접해 있는 부지라서 상가를 지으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음, 베이커리 카페 같은 걸 지어서 운영을 하셔도 좋을 위치거든요. 아, 좀 땅을 성토를 하시면 이 층 건물을 지으시면 강조망도 될 것 같거든요. 땅은 거의 평탄화 작업을 해 놓으셨고, 어, 주변으로는 음, 영업이 잘 되는 카페도 있고, 여기는 근생도 허가가 다 가능한 지역이거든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음, 이 차선 도로변 접해 있는 부지다 보니 여기 같은 경우는 차량 통행량도 많아서 지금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죠. 차들이 많이 그만큼 많이 지나다니는 입지가 좋은 곳이라 음, 상가를 지어서 임대를 하셔도 좋고, 음, 베이커리 카페 같은 걸 해도 굉장히 좋은 부지거든요. 아, 이렇게 이 차선 도로변으로 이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이렇게 큰 토지가 굉장히 귀하거든요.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음, 토지가 좀 넓, 넓은데 앞으로 여기는 도로도 더 좀 넓게 확장이 될 예정이라고 해서 어, 이 부지 같은 경우가 처음에는 천 평이 넘었었는데 도로로 도로가 더 넓게 확장될 계획이 있어서 음, 한 칠십 평 넘게 도로 부지로다가 인입이 되어서 음, 그 부분은 보상을 받으셨고 지금 현재 남아있는 부지가 구백십일 평이거든요. 아, 이렇게 계획관리면서 이렇게 접근성 좋은 이 차선 도로 접한 부지가 굉장히 귀하거든요. 음, 여기 같은 경우는 오폐수, 상수도 다 연결된 지역이거든요. 양평 시내까지도 차량으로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되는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토지예요. 이렇게 베이커리 부지나, 음, 상가 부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은 서둘러 답사 오시도록 하세요. 아주 귀한 매물이거든요. 매매가는 평당 삼백만 원, 음, 총 금액은 이십칠억 정도 되거든요. 아, 더 궁금하신 사항은 우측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양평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